오늘 아빠 말 잘 들을 수 있어요?
네.
기분 좋아요. 고마워요. 하준이 엄마 말도 잘 들을 수 있어요?
네.
고마워요. 기분 좋아요.
아저씨.
<laughs> 아저씨 말도 잘 들을 수 있어요?
네.
고마워요. 기분 좋아요.
엄마.
하준이 오늘 기분 좋아요?
네.
<laughs> 하준아, 얼마만큼 좋아요? 많이 좋아요?
엄마예.
얼마나 많이 좋아요?
엄마예.
많이. 하준아, 아빠 말 잘 들을 수 있어요?
네.
고마워요. 기분 좋아요.
엄마.
엄마 말도 잘 들을 수 있어요?
네.
고마워요. 기분 좋아요. 하준이 오늘 기분 좋아요?
아저씨.
아저씨 말도 잘 들을 수 있어요?
네.
고마워요. 기분 좋아요. 하준아, 엄마 말도 잘 들을 수 있어요?
엄마. 네.
고마워요. 기분 좋아요. 하준아, 오늘 기분 좋아요?
네.
얼마만큼 좋아요?
엄마.
<laughs> 잘했어. <laughs> 오늘 집 가서 푹 자자. 네 해야지.
응. 네.
알았어요. 기분 좋아요. 하준아, 어디 갈까 이제?
응.
알았어.